수린아, 지금 내가 원하는 곳 10표를 받았어.
네.
너가 원하는 곳으로 형이 토스해줄게.
진짜 웃기지 말고.
아, 웃기지 말고 너가 진짜 진지하게.
웃기지 마. 진지하게.
진짜 조지고 싶은 새끼.
진짜.
진지하게.
진짜 죽이고 싶은 새끼.
진짜 죽이고 싶은 새끼? 승냥이는 아니고 김종남.
자,
김종남 좀 버리지 마.
아니 너
김윤태는 해라.
아니 좀 편 좀 들어봐.
아니 야 근데 아니 편이 아니라 아니야.
아니 태용이 형.
그러니까 우린 같은 피셜이니까 너 편에 설 수 있어.
그치.
근데 김종남 이거는 나도 윤태가 이제 지인이고 한데 걔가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데 나까지 같이 하는 건 좀 그렇잖아.
하지 마. 나도 안 해. 그치.
아니 뭐 엄태웅 아니
만약에 김윤태가 너 와, 그러니까 들어봐. 김윤태가 만약에 너 와서 패잖아. 난 안 말려.
난 근데 솔직히 형이 더 쫄려. 엄태웅 엄마까지 팬다. 난 이러다가 나 솔직히 난 내가 쫄려.
안 말려, 이거.
아니 그건 나 혼자 가는 거니까.
못 말리지.
나도 나 혼자 갈게 그러면.
근데 김윤태가 만약에 이거 1등 안 돼도 지가 찾아온다 그러잖아.
그래.
어.
그럼 우리 크루의 미패에 패 끼치는 건데?
그래.
네가 안 가더라도.
만약에 엄태웅이 찾아와가지고 하면 우린 패키치기 아니고 우리 패대기 쳐가지고 뒤질 텐데? <laughs> 씨발로마.
아, 그건 맞지. 패딩 치고
<laughs> 아, 나 혼자 갈게 그러면.
아 정답이야?
됐잖아. 아니 엄태웅보다 김윤태가 더 족밥이야. 알잖아. 우리 모두 다 알아. 5천만 국민 여기 시청자 싹 다 알 거 아니야. 여러분 제 말이 맞죠? 전 태웅이 형님 존경하고 만나 뵙기 두렵습니다. 차라리 와이키쿠로 김윤태를 족치는 게 나아요.
그럼 윤태 형만 조져. 종남이, 아, 종남이란다. 아버님은
김윤태가
건으로 하지 말고.
아버님은 그만 건드리고.
이렇게 된 이유 김종남이 문제. 김종남까지 두드려 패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진짜 수비도 왔겠다. 새롭게 한번 씨발 거 가도록 해볼게요, 여러분들.
윤태 형님, 저희는 충분히 말렸습니다.
예.
근데 윤태야 딴 건 몰라도 패드립은 방방방 안 돼.
예.
나 김윤태야.
자, 김윤태 크루의 10표 추가.
아.
감사합니다. 그럼 너 10표도 추가해?
해?
할 거야 확실히?
확실히 얘기해.
확실히 얘기해. 너 기회 주는 거야. 괜히 막 지금 방송이라 웃기려고 족가락 떨지 말고.
이 새끼 식은땀 나는 것 같은데.
자, 카메라맨 해주실 분.
남구.
나도 죽어. 나 식상 없어.
자, 카메라맨 누가 해줄 건가요? 카메라맨.
남구.
내가 가가지고 내가 할 수가 없으니까.
남맨.
남맨.
남맨?
나도 죽어. 나 8패 것 같아.
남맨? 아니 해줄래 말래? 딱 말해.
8패, 아니, 민심투표 해, 그거는.
어?
그건 민심투표 해.
아, 민심투표 말고.
남맨.